자신이 좋아하는 만화책의 최종화를 본 소녀. 이제 끝낸다고 합니다. 주변 사람들이 소녀를 말리고 있죠. 자신은 책처럼 사랑을 할 수 없는 몸이라며 죽겠다고 하는 소녀. 자신의 몸에 닿으면 불치병에 감염돼 죽는다고 말합니다. 그걸 듣던 한 남자. 소녀에게 다가갑니다. 소녀가 들고 있던 칼에 찔린 남자. 엄청 놀란 소녀. 그리고 남자는 소녀를 붙잡습니다. 피부 감염으로 죽는 병은 처음 들어본다고 하죠. 많이 접촉했으니 무슨 일이 일어나냐고 묻는 남자. 그때 올 거라고 말하는 소녀. 다리에서 떨어진 남자는 그대로 지하철에 치입니다. 그 이후 확인해보니 흔적도 없이 사라진 남자. 소녀는 또 사람을 말려들게 해버렸다고 말합니다. 그때 뭔가 다가오죠. 바로 남자의 머리. 위험을 알리기 위해 병이라고 말한 거냐고 물어봅니다. 엄청 놀라는 소녀. 좋다고 말하는 남자. 남자는 몸이 회복되었습니다. 소녀는 놀라 좀비라며 공격합니다. 죽은 사람이 살았다며 도망치죠. 그 말은 들은 남자는 썩은 놈들과 동급으로 취급하지 말라고 하죠. 아까 불운 이야기로 묻고 싶은 게 있다고 합니다. 그때 누군가 보고 신고를 하죠. 자리를 옮기자는 남자. 하늘을 날아갑니다. 소녀에게 하늘을 나는 법을 설명하는 남자. 소녀는 남자를 보며 죽지도 않고 머리에 뭐가 꽂혀있는 이상한 남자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도망치려는 소녀. 하지만 도망가지 말라고 하죠. 다리를 붙잡아 또 불운이 온다는 소녀. 남자는 옷 위로 만지면 상관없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나도 상관없지만 떨어진다고 하죠. 불운에 대해 알려주면 살려준다고 합니다. 어차피 죽으려고 했다는 소녀. 협박은 안 통한다고 말하죠. 소녀를 잡고 빙빙 돌립니다. 불운에 대해 말한다는 소녀. 십 년 전 부모님이 해외 출장을 가게 되었습니다. 그때 일주일을 못 만나 많이 안아달라고 했죠. 그리고 몇 분 뒤 비행기가 폭발해 부모님을 포함해 이백칠십 명이 죽었습니다. 그 뒤로 차이가 있지만 접촉한 사람들이 다치는 걸 알게 되죠. 그때 소녀를 붙잡은 남자는 가장 큰 불운은 껴안으면 찾아온다고 생각합니다. 이걸로 시험해본다는 남자. 그 순간 하늘에서 바나나 박스가 떨어집니다. 그리고 도망치는 소녀. 그때 바나나를 밟고 미끄러집니다. 박스에서 나온 남자는 비행기 사고가 왜 안 일어나냐고 하죠. 떨어지는 소녀. 여자다운 일을 하나도 못했다고 후회합니다. 아직 죽고 싶지 않다고 하는 소녀. 그때 남자는 발의 뼈를 이용해 소녀를 구합니다. 남자는 드디어 발견했다고 합니다. 아까 숨겨진 조건을 채우면 엄청난 불운을 불러올 수 있냐고 합니다. 그 최대 불운이면 자신이 죽을 수 있다고 생각하죠. 불운의 능력 규칙을 조사한다고 말합니다. 아지트로 향하는 둘, 그 두 사람을 지켜보는 일행. 누군가 어디론가 보고합니다. 이곳은 남자의 아지트. 불운의 시험을 하고 있습니다. 접촉한 시간이 비례해 강해지는 불운. 다음은 면적이라며 옷을 벗으라고 하죠. 말을 듣자마자 바로 도망치는 소녀.
옷은 벗기 싫다고 하죠. 도망가다가 옷이 걸려 겉옷이 벗겨집니다. 머리가 길다는 남자. 그 말에 울면서 미용사도 죽어 잘라줄 수 있는 사람이 없다고 합니다. 그때 머리를 자르는 남자. 자신이 불운이 오기 전에 머리를 잘라준다고 말합니다. 자신은 언데드라서 괜찮다고 하죠. 과거에 미용사로 일한 적이 있다고 합니다. 오랜만에 잘랐지만 잘 잘랐다는 남자. 그리고 마음에 드는 소녀였죠. 고맙다고 말합니다. 십오 분이나 밀착했으니 큰 불운이 닥칠 것 같다는 남자. 그때 목이 잘립니다. 그리고 그 목을 챙기는 다른 남자. 이 남자는 소녀에게 언럭 이즈모 후코라고 말합니다. 후코에게 덕분에 잡았다며 고맙다고 하죠. 누구냐고 묻는 후코. 먼저 언데드를 캡슐에 넣어 재생을 못하게 합니다. 그리고 후코에게 수갑을 채우죠. 이 사람들은 선택받지 못한 부정자, 세상에 피해를 끼치는 유마를 관리하는 자들이죠. 무슨 소리냐고 생각하는 후코. 후코를 보며 살인에 딱 맞는 능력이라고 말하는 남자. 후코는 자신의 힘으로 뭘 할 거냐고 묻습니다. 살인 외에 써먹을 곳이 있냐는 남자. 언데드도 그럴 목적으로 소녀를 붙잡았다고 말합니다. 언데드의 남자는 오늘 만났지만 자신의 죽음만으로 불운을 사용했다고 하죠. 당신들에 비하면 좀비가 더 낫다고 합니다. 남자는 소녀를 잡아 그냥 처분할 수도 있으니 조용히 하라고 합니다. 좀비는 장갑을 끼지 않고 자신과 접촉해줬다고 합니다. 머리를 자르는 바람에 이렇게 돼서 미안하고 기뻤다고 하죠. 낙뢰가 쳐 일행 중 한 명이 맞습니다. 발동 조건은 없었다며 그저 개인적인 불운이라고 말하는 일행. 그때 소녀는 우연이 아니라고 하죠. 캡슐에서 뛰쳐나온 남자. 일행은 불사일 뿐 전투 능력은 평범하니 공격하라고 합니다. 자신의 전투 능력은 평범하다는 남자. 머리에서 조각을 뽑습니다. 평소에는 뇌를 마개로 막아 백 년치 기억을 가둬두고 있었습니다. 그러지 않으면 미쳐버린다고 하죠. 목이 잘린 건 불운이 아니라 방금 낙뢰가 머리를 자른 만큼의 불운이라고 합니다. 시간차로 인한 효과도 검증해야 한다고 말하죠. 그때 남자는 후코를 인질로 잡습니다. 오래 산 언데드를 이기려면 자신도 비겁하게 행동한다고 하죠. 재생하지 않는 목을 달라고 말합니다. 바로 자신의 목을 자르기 시작한 남자. 목을 넘기면 붙잡힌다고 말하는 후코. 자신 때문에 주변 사람들이 상처 입는 게 싫다고 말합니다. 이제 자신을 내버려두라고 말하죠. 하지만 말을 전혀 듣지 않고 의견 따위는 상관없다고 하죠. 오늘 만나서 즐겁다고 하는 남자. 후코는 사실 알고 있습니다. 비행기 사고 같은 큰 불운을 불러오는 방법을 말이죠. 무슨 짓을 한 거냐고 묻는 남자. 걱정 없이 접촉하는 행동이 좋다고 말하는 후코. 그때 웃으면서 몸을 재생시키는 남자. 후코에게 도망치라고 말합니다. 언데드의 남자는 우리의 승리라고 말합니다. 불사인 자신과 불운인 후코가 만나서 최고로 좋다는 언데드의 남자. 운석을 보고 놀라는 후코. 그때 들리는 목소리. 운석을 맡긴 태어나 처음이라고 말하죠. 자신은 좀비가 아니라 언데드라고 말하는 남자. 덕분에 살았다며 훌륭한 불운이라고 말하죠. 자신은 이즈모 후코라며 이름을 물어봅니다. 기억이 안 나 그냥 언데드면 충분하다고 하죠. 언데드니까 앤디라고 부른다는 후코. 마음대로 하라고 하죠. 키스를 하면 운석이 떨어지는 걸 확인한 앤디. 그럼 다음은 그거라고 말합니다. 듣자마자 바로 도망치는 후코. 뭉개진 남자의 연락망으로 언데드와 언럭 포획 구선도를 올린다는 연락이 오갑니다. 이렇게 언데드의 앤디, 언럭의 이즈모 후코 두 사람이 최고의 죽음을 찾기 위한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여기까지 언데드 언럭의 초반 내용입니다. 절대 죽지 않는 언데드 앤디와 불운을 가져오는 후코의 판타지 이능력 배틀물입니다. 특이한 배경 설정과 세부 설정 등 처음 연재했을 때 호평을 받았죠. 세상의 일부분을 부정한다는 부정자라는 능력자들이 한계적인 능력으로 다양한 전투가 나오는 게 특징입니다. 또한 작중 절망에서 구하는 건 사랑이다 라는 큰 틀로 소년 만화의 탈을 쓴 순정 만화라는 평가가 있을 정도로 순애를 자랑하죠. 현재 애니화도 되어 일 기가 전부 방영되었고 이 기 또한 이십오 년에 방영 예정입니다. 일본에서는 스물일곱 권으로 완결이 된 만화이죠. 이천이십 년에는 차세대 만화 대상 일 위를 차지하기도 한 만화로 정말 재미있는 만화이니 꼭 한번 보시길 추천드립니다.